최근에 복층 특집으로 복층 빌라만 찾아다니는 지금 연재를 하고 있습니다.
신발장이 4칸이나 있어요.
네.
여기에 있는 문은 다 슬라이딩이에요. 저 반창이 없어요.
다 통창입니다. 이쪽도 통창이시고 이쪽 산 전망이 나오고요.
시스템 에어컨 LG 걸로 들어가 있고요.
네. 요거 하나면 저 아래층은 다 시원해지겠죠? 네. 네, 분체도장.
분체도장 6면.
완벽합니다.
네, 중간에 이중유리잖아요. 중간에가 알곤가스 충전이 돼 있어서 1.5룸 복층이에요.
네. 네. 네.
<laughs> 넓은 테라스는 아닌데
빨래 말릴 수 있을 정도 테라스.
1.5룸 안방 화장실인데 그 빌라 전용 한 17, 18 화장실보다 더 잘 나왔어요.
네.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가.
그렇죠. 층고 좋죠.
여기는 양쪽으로 테라스를 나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있고 위에 지붕은 징크로 마감 잘 돼 있고, 여기 수도 계량기가 있어요, 부장님.
네네.
그쵸, 여기는 좀 쓸만합니다.
네. 이쪽 테라스는 좀 넓게 나왔어요.
현관문 나가서 이렇게 딱 가면은 버스 이렇게 탁 타실 수 있고.
네. 네. 큐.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창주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박상큐 부장입니다.
복층 빌라만 이제 찾아다니고 있죠.
네. 저희가 최근에 복층 특집으로 복층 빌라만 찾아다니는 지금 연재를 하고 있습니다.
2억대 초반이에요, 분양가가.
네, 맞습니다.
가능한 금액인가요?
아, 일단은 가능한 금액이 나오는 구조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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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1.5룸 작아요. 네.
대신 알찹니다. 네.
그쵸. 신발장이 4칸이나 있어요.
네, 투룸인데도 신발장 4칸.
분체 도장된 도어예요.
네, 기스 안 납니다.
손잡이도 없고 오염에도 강하고 다 육면 도장 다 돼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들어오시죠?
이 진짜 자재나 이런 것들이 마감이 잘 돼 있는 현장입니다.
깔끔해요.
보시면, 어우, 타일이 좋아.
문도 포켓으로 슬라이딩.
네. 포켓으로 들어가죠, 슬라이딩이.
제가 제일 선호하는 타입인데 여기 나오려면 좀 집 구조가 이렇게 돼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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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켓이니까 얼마나 깔끔합니까? 예. 문이 있는 듯 없는 듯.
여기에 있는 문은 다 슬라이딩이에요.
네, 있는 듯 없는 듯. 완벽합니다. 자, 일단 여기가 거실 겸 주방이에요.
거실이, 거실 겸 주방.
네.
거실 따로 없어요?
거실 따로 없어요? <laughs> 네.
소파를 놓을 데가 없네요. 그쵸?
아, 소파는 따로 안 놓으셔도 되고, 굳이 놔셔야 되기 때문에 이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저쪽에 놓으셔야겠죠?
여기를 거실로?
네. 근데 여기는 거의 소파가 필요 없는 그런 현장입니다.
1.5룸이니까.
네네.
네. 그건 주방을 보죠. <laughs> 거실 건너뛰고.
네. 네.
창문이 다 통창이에요.
그쵸.
그쵸? 반창이 없어요.
다 통창입니다. 이쪽도 통창이시고, 이쪽 산 전망이 나오고요.
또 난간이 없어요.
난간 없이 바로, 네.
이거 아마 이중 접합유리일 거예요.
네.
튼튼하게.
네.
이렇게 난간 없이 이렇게 시공이 돼 있고, 뭐 요거 떼고 밖에 나갈 필요는 없어요.
안전하게. 네.
네, 되게 좁아요.
그렇죠.
30cm.
일단 주택가니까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있고, 옆에 하나로 마트, 그 다음에 여기 초등학교, 그리고 뭐, 네, 어린이집도 있고, 이 주변에 다 있습니다.
어린이집. 버스 정류장은 제가 이렇게 뒤로 넘어지면은 이렇게 다 있다던데.
웬만한. 아, 그쵸. 그쵸.
<laughs> 바로 네, 광역버스 강남 가는 것도 다 있고, 시스템 에어컨 이 집 걸로 들어가 있고요.
넘어지면 코 닿을 때. 네네. 맞습니다. 네. 요거 하나면 저 아래층은 다 시원해지겠죠? 네.
이렇게 선반 2단 돼 있고, 사각 싱크볼에 전기 인덕션, 린나이로 하이브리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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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예요. 그죠? 하이브리드 좋습니다.
부스트 인덕션이면 더 화력이 센가?
그럴 것 같기도 해요. 좀 좋은 것 같아요.
하츠 도장인데요?
도장이에요. 지금 다. 도장 마감입니다. 도장.
도장이네요.
도장인데 도장이 아닌 것 같은 느낌?
여긴 벽지고 좀 섞여 있네요.
벽지랑 섞여 있네요. 네네.
냉장고 자리가 크게 돼 있고, 위로 요 가구도 아까 신발장하고 똑같은 분체도장 육면 되게 깊어요.
한 대짜리. 네. 네, 분체 도장.
저 안쪽까지 손 안 닿겠는데?
네, 수납이 많이 됩니다. 좀 약간 높은 거를 의자를 놓고 넣으셔야 돼요.
댐퍼도 좀 좋아 보이는데요?
네, 네.
살짝? 네. 소리 안 나게.
오, 스무스하게.
여기 문이 다 슬라이딩이라고 했잖아요.
네, 포켓이에요, 포켓.
포켓으로 들어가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네. 네. 완벽합니다.
스무스하게.
스무스하죠? 그리고, 거기는 스무스가 아니네.
아니, 요건 안 되네. <laughs> 요건 안 되고.
<laughs> 네.
네, 들어오시면 세탁실.
네. 말 그대로 딱 세탁실이에요.
여기는 또 시스템 창이네요.
네. 시스템창이 지인.
이거 슈퍼 로이 이렇게 써 있으면은 요 안에 중간에 이중유리잖아요. 중간에가 알곤가스 충전이 돼 있어서 단열 성능이 더 뛰어난 거예요.
네. 네. 뛰어나죠. 좋습니다.
돼 있고, 린나이 개별 난방인가요?
1등급 보일러. 개울난방이 됩니다. 네.
되네요.
네, 됩니다.
자, 세 개로 나눠져 있네.
네네.
1.5룸인데?
네, 근데도 돼요.
아, 1.5룸 복층이에요. <laughs> 그쵸?
네네.
이렇게 철제로 선반도 해주셨고, 세탁기.
네. 건조기랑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건조기는 좀, 예.
좀 빡치기.
빡치기.
<laughs> 빡세긴 한데.
예.
<laughs> 네, 어쨌든 건조기까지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1.5룸이고 이제 2억대 초반이니까 어느 정도 다 용서는 <laughs> 해주셔야 돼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됐고, 여기다가 이제 밥솥 놓으시고, 레인지는 저기다 놓을까요?
네. 그렇죠. 아, 조금 좋긴 한데, 높이 좀 낮은 걸로.
콘센트도 있는데,
낮은 걸로.
네, 들어갈 수는 있을 거예요.
네. 콘센트.
전기도 돼 있죠. 네. 위로 조명도 들어가 있고, 꼬부라졌네, 이렇게.
네.
네.
밑으로 이렇게 보이게.
뭐 공사했나봐요, 여기 자재들이.
네. 조명을 최근에 했나 봅니다.
네.
개별 난방 되네요. 컨트롤러가 두 개가 돼 있어요.
되죠, 되죠. 네.
코맥스 월 패드 들어가 있고,
줄 맞춰 있고, 네, 코맥스.
이게 안방이 아니고 그냥 룸, 원룸.
그쵸. 여기가 지금 안방이죠? 안방. 네. 안방 1층 방인데, 네.
자, 화장실 달린 1층 방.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닫을 수 있습니다.
여기 문도 슬라이딩.
네. 어우, 스무스하게 닫힙니다.
사이즈는 3m,
네.
3m 12 보시면 되고, 개별 난방 다 되고, 에어컨도 들어가 있네요.
3m 12. 괜찮네요. 네. 개별 난방 됩니다. 그렇죠.
1.5룸에 에어컨이 두 대나, 그 테라스도 있어요.
에어컨 2대. 네. 테라스 있습니다.
<laughs> 넓은 테라스는 아닌데,
빨래 말릴 수 있을 정도 테라스.
넓은 테라스가 있었어요.
네.
여기 아래에 나갔습니다.
요 아래 나갔습니다. 아, 저거 팔려고 그랬는데.
네.
<laughs>
요걸 팔고 싶었는데 여기는 촬영이 좀 힘든 현장이라 지금 여기도 이제 간신히 허락받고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저거 아쉽습니다.
네.
저건 대신 복층은 아니에요.
아, 그렇죠.
투룸이었어요. 투룸.
네. 투룸 테라스.
투룸 테라스. 네. 화장실은 안 보여주세요?
아, 이쪽 feature rail도 들어가 있네요.
네.
그리고 TV 콘센트는 위아래로 다 있고, 화장실이 1.5 안방 화장실인데 그 빌라 전용 한 17, 18 화장실보다 더 잘 나왔어요.
네. 네. 그쵸.
세 개로 이제 분리가, 네.
분리요. 분리요.
이렇게 여기는 샤워 공간, 그 환풍기도 큰 걸로.
네. 와, 힘펠. 엄청 큰 겁니다.
힘센 환풍기, 힘펠.
힘펠.
이런 거 지금 광고 협찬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힘펠이잖아요. 힘펠.
네. 코너로 이제 3단 선반 다 들어가 있고, 이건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어우, 3단이나. 네. 이런 선반 이쁘네요. 이런 선반.
괜찮네요.
이런 거는 건축주분들이 보시고 좀 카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오, 닦기도 좋네요.
구멍도 송송 뚫려 있어서 빠지고, 여기 위로도 올려놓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네. 네, 아메리칸 스탠다드. 밑으로 물도 또 나와요.
여기다 걸어 놓으셔도 되고, 애기 씻길 때, 애기나 강아지 씻길 때도 좋겠네요.
아, 밑으로 또 호수가 밑으로 하나 또 있어요.
여기서도 물 나오고,
네. 네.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완벽하게 딱 차단되고, 여기는 손 씻고 밑으로 하부로 수납 다 가능하시고, 전기 콘센트 나와 있고, 요거 안 열리나요?
네. 그쵸.
열리는 건 아니고 조명이 위아래로 또 다 넣어주셨네요.
네. 여기 그냥 화장대 겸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네.
여기는 이제 용변 보는 곳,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가 저희 타운하우스나 이제 복층, 예,
네. 그쵸. 네. 고급 타운하우스나 전원주택에만 있는 거예요.
장까지 있네. 여기다 휴지 가득 채워놓으시면 되겠네요.
네. 여기도 힘펠 큰 거 들어갔습니다.
여기도 환풍기가 하나 더. 네. 조명도, 간접 조명도 들어가 있어요. 화장실에.
그러게요.
양쪽으로 다. 저쪽도 있고.
그리고 여기 슬라이딩 포켓. 네. 완벽합니다. 잠금장치도 있고.
잠금장치도 있어요.
오.
네. 잠금장치 안 돼 있는 슬라이딩 도어도 많았잖아요. 여긴 다 돼 있고, 네.
네, 잠금장치 돼 있는 게 훨씬 비쌉니다.
지인 시스템 창, 시스템 창은 아니고 이중 창호인데 이것도 이제 10년 무상보증.
10년 보증. 네.
이제 위로 올라가면 되나요?
네.
다 봤어요?
와, 볼 게 많죠? 1.5인데도.
1.5룸 치고는 볼 게 좀 있어요.
네. 네. 자, 그리고 계단도, 네.
그 계단은 지금 폭이 살짝 좁아요. 그래서 올라갈 때 차고 내려올 때 뒤꿈치를 긁은 거예요.
좁죠. 네, 네.
이건 한번 다시 입주 전에 칠해 주실 거고, 지금 청소가 안 돼 있어서 다 신발 신고 다녀가지고
칠해준다고 합니다. 네, 네. 지금 신발을 신지 않고 다녀야 되는데 청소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슬리퍼도 없어요, 문제는.
그냥 슬리퍼 신고 다니면 이렇게 지저분하게는 안 될 거예요.
네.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보일러 조절장치 따로 돼 있고,
복층 보일러 조절장치예요.
층고도 괜찮네요.
네. 층고 좋죠.
네.
여기다가 침실을 꾸며도 됩니다.
그렇죠.
네, 작업실이나 침실로 꾸며놓고
작업실이나 4m 74.
괜찮죠. 넓죠.
저 안쪽 밑에는 수납장 꾸미 넣으시면 되겠네요.
네, 여기 수납장이죠. 이 자리는.
네.
이 자리다 수납장으로 꾸며주시면 좋습니다.
5m 30. 네.
어우, 큽니다.
네, 창도 길게 잘 나와 있고,
창도 좋네요.
여기는 양쪽으로 테라스를 나갈 수가 있어요.
그쵸.
이쪽으로 나오시면은, 근데 이 폭들이 좀 짧고, 난간대가 좀 끝에 돼 있었으면 뭐 여기 화분이라도 올려놓을 수 있는데, 그건 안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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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안 돼요.
이걸 요 끝에다 왜 못하냐면은, 요건 단열재예요.
네. 비어있어요. 네.
<laughs> 네, 요거 이만큼 단열재예요.
비어있죠.
네. 못 옮겨요.
힘을 못 받아요.
네. 여기, 네.
그래도 빨래 날리기엔 좋지 않나요?
막혀있네요. <clears throat> 여기 넘어가서 못 써요? 여기 문으로 만들면 여기도 쓸 수 있을 텐데, 여기가 오히려 더 넓네.
아, 그렇죠. 저기까지 쓰게끔 해달라고 하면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네. 강아지들은 요 밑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저 집은 저렇게 격자 펜스로 했더니 이쁘네요.
아, 격자.
하얗게.
격자 펜스로.
이쁘네요. 저거 얼마 안 내요. 저렇게 하는데.
네. 있고, 위에 지붕은 징크로 마감 잘 돼 있고.
네네. 조명도 돼 있습니다. 저쪽도 조명도 있고. 네.
여기 수도 계량기가 있어요, 부장님.
그러네요.
희한하네?
수도를 여기서 뺄 수 있게끔 해달라 그랬나요?
아니, 여기 콘센트랑 수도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네, 공파 안 되게 이렇게 보시면 전기 콘센트랑 수도가 요 안에 숨어 있습니다.
콘센트도 들어있다고요? 그러게 수도가 있네. 네. 아, 잘하셨네요. 네. 좋습니다. 전망이 좋아요. 전망이. 저쪽 충렬사에 보이는 저쪽 산들이, 높지 않은 산들이 쫙 보입니다. 지금 이 방도 작지 않고, 네, 짜임새 있게 복층이 잘 나왔어요. 이쪽 테라스는 좀 넓잖아요.
그쵸, 여기는 좀 쓸만합니다.
네, 이쪽 테라스는 좀 넓게 나왔어요. 여기 테이블 놓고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장소 되죠? 여기다 막으셔도 되고.
요 옆집 때문에 이거 막아드렸고, 높게 한 2m 되겠네요.
네, 막았어요. 네. 네, 안 보이죠?
오, 여기도 요렇게 좀 씌우면은, 되겠네.
막아도 돼요. 네. 이쪽 바닥을 이 조립식 데크 깔아서 이쁘게 만들면 이쁠 것 같아요. 이 데크, 여기 테라스.
여기다 이렇게 테이블이나 소파 이렇게 놓고 딱 앉으면은 저쪽 산이 다 보이겠네요.
네. 그럼요. 이 정도면은 테라스, 좋은 테라스 아니겠습니까?
위치가 여기가 거의 대로변이잖아요.
그렇죠.
땅을 좀 비싸게.
비싸요, 땅이 실제로.
네.
네.
여기 사장님은 항상 대로변에다 지어요. 꼭.
네.
그 다른 현장들은 다 안쪽에 좀 들어가 있잖아요.
네.
여기 사장님은 항상 대로변 가까이에다가 분양가가 좀 비싸더라도 좋은 위치에다가
네. 위치 좋고, 디자인 들어가고.
바로 밑에 이제 버스, 광역버스 다니는 버스 정류장 있고, 그냥 현관문 나가서 이렇게 딱 가면은 버스 이렇게 탁 타실 수 있고, 뭐 어린이집 있고, 초등학교 있고,
바로, 진짜 바로 앞이죠. 네, 네. 초등학교 있고.
괜찮네요. 이게 이제 2억 초반대.
네. 요런 거는 사실 사가지고 월세 놓으셔도 금방 나갑니다.
그쵸.
네.
투룸 복층, 아, 1.5룸 복층이라고 해야 되죠?
네네네.
아, 여기 힘들게 촬영 허락을 받아서 올렸고, 여기 잔여세대 아직 남아있기는 해요.
네. 네, 자연스레 나와 있어요.
저희가 아마 요거 12월 달에 처음 여기 공사 중일 때 카메라 들고 처음 왔던 현장일 거예요.
첫 촬영장이에요.
네.
<laughs> 네.
패딩 잠바 그 두꺼운 거 입고 그랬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좋은 물건들이 아직 남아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네. 네.
여기도 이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복층 시리즈로 지금 계속 촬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보고 대신 많이 홍보해서 좀 좋은 결과 만들어 달라고 하네요. 네. 저희가 또 앞으로도 또 좋은 복층 또 많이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